이거예요? 호요로 gift? 겐신 임팩트 send me a gift. 미모 gift. 어, 이거 비싼 거 쓰시네, 이거. Unboxing이죠? 뭐야? 뭐 받은 거야? 뭐지? 원신 캐릭터가 아닌데? 아, 바바라. 아크릴 뭐다, 아크릴 어쩌고. 종려 딱지. 아... 아... 야, 이거 과대포장 보소. <laughs> 과, 과대포장 이거 뭐야? 이게 다야? 아, my God, Jesus Christ. <laughs> 아이고, 쓰잘데기 없는 거.
실속이 없다 버려.
쓰잘데기 없는 거. 에이, 배송비가 아깝다. 배송비가 아까워. 차라리 뭐 클레 그 뭐 뭐야 피규어 막 이런 거 주던지. 아, 좀 뭐야? 돈으로 치면 값이 꽤 나가네. 그, 그게 웃긴다는 거예요. 저게, <laughs> 저게 값이 나가, 나갈게 판다는 게 웃긴 거야. 저 뭐 상점에 그 파는 거 보니까 그렇게 뭐 퀄리티가 그렇게 뭐 대단하지도 않더만. <laughs> 이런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, 진짜. <laughs> 소신 발언 하겠어. 내가 진짜 저번에 페이몬 인형도 진짜 퀄리티 너무 떨어지더라. <laughs> 야, 그 뭐야, 그 인형 뽑기에 나오는 인형들이 더 퀄리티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아, 너무하지 않아? 봐봐, 내가 보여드릴게. 원신 굿즈 퀄리티 너무 떨어져. 아, 이게 뭐냐고요, 이거. 아, 이게 뭐냐고. <laughs> 아니, 머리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. <laughs> 아니, 무슨 걸레 붙여놓은 것 같아, 부직포나. <laughs> 아니, 이게, 이게 귀엽냐고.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공식이야, 공식 수준이야. <laughs> 부직포 머리 이거 뭐냐고, 도대체. <laughs> 너무 심하잖아. 아, 정말. 인형 뽑기에 뽑, 그 하는 캐릭터들이 더 귀엽다니까요, 이거. 암담하다, 암담해. 아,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해. 아, 이런 거는 뭐 이해해. 이런 거는 등이잖아요. 이런 거 뭐 등이고 실속이 나름 있잖아. 예쁘잖아.
음료수 쏟았을 때 페이몬으로 닦으면 되겠네요.
귀엽잖아.
성능 좋을.
<laughs> 페이몬을 다. 어, 아니 요런 건 귀엽다고요. 이거 몇만 원 해도 사겠어. 이게 요런 거는 이제 전자제품이고 이게 또 거시기 한데, 아, 페이몬 인형이 저게 몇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건 뭐야? 그래, 뭐 이런 것도 있다 쳐. 이것도 쓸 수 있잖아, 이런 것도. 이건 뭐야 근데? <laughs> 귀엽네. 우와, 종려 액자. 이거는 공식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. 아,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봐줄만 하다. 요 정도까지는 키링 정도는 뭐. 페이몬 인형은 아니야 진짜. 그거는 선 넘었어. <laughs> 선 넘었어 이거! 이거 왜 이게 때 꼬질꼬질한 거 봐. <laughs> 페이몬 꼬질꼬질한 거 보라고. <laughs> 너무하잖아. 이거, 이거 소중하게 받치고 있는 이 제스처가 너무 화나.
소중하다는 듯이 그 두 손으로 받치고 있는 게 너무 화난다고. 비상 식량 아니야. 비상 걸레야. <laughs> 비상 걸레. <laughs> 비상행주. 아, 근데 인형 퀄리티가 그만큼 똥이라는 소리예요. 네, 이렇게 극딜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 별로야, 진짜. 이 공, 공식에 위험이 없다, 진짜. 이거 무슨 싸제, 나 이거 처음에 싸제로 <laughs> 만든 건 줄 알았어. 실망이야, 진짜. 피규어야 뭐 외주 맡기니까 뭐 그렇다 쳐도. 어, 이거는 진짜 귀여운데? 귀엽다. 인형은 선 넘었어. <laughs> 이거는 뭔데? <laughs> 이거는 개인이 만든 거다, 그죠? 요런 거는 괜찮은데 이것도, 이것도 공식이 아닌데? 공식이 아닌 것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만 공식 퀄리티가 이거라는 거 정말 심히 실망스럽지 아니할 수가 없다. 아니, 중국 공장들도 퀄리티 좋은데 진짜 좋은데. 중국이 우리, 우리 세계의 공장인데 어떻게 저런 덕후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퀄리티로 인형을 출시할 수가 있는 건지 나는 제 선에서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, 저 제 선에서는 정말 덕후의 이름에 먹칠하는 거 아니냐. 어. 저거를 따웨이거가 승인해줬다는 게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아. <laughs> 나 같아서 무조건 반려야. 퀄리티 더 올려. 이거 우리 회사에 이거 먹칠하는 거야 이러면서. <laughs> 나 같으면 절대 반려했어. 따웨이거도 몰라? 따웨이거도 뒤통수 맞은 건가? 아, 오타쿠 테크인데 굿즈 오타쿠는 아니었던 거야? 이해가 잘. 아, 형님은 그런 거 신, 짜잘한 거 신경 안 쓴다고요? 하, 또 그런 거야? <laughs> 대륙의 마인드 그런 거야? 알다가도 모르겠네. 분명히 더 잘할 수 있는데 일부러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.